이번 시간에는 한자학습, 마을리와 관련된 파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 무거울 중자입니다. 무거울 중자를 분리 분해해 보면 마을리, 마을리자가 보이죠? 마을리자 윗부분에 보면 일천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일천천 플러스 마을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자사랑은 이렇게 풀이합니다. 천 개의 마을을 무게로 환산한다면 굉장히 무겁겠죠. 그래서 무거울 중입니다. 두 번째, 헤아릴 양자입니다. 마을리자가 보이죠? 마을리자 위에는 아침 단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헤아릴 양자는 아침 단과 마을리자로 합체되어 있습니다. 한자사랑 풀이법은 아침마다 마을 사람들은 식량을 헤아린다. 현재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실 줄 모르겠지만, 이해가 잘 안 될 줄 모르겠지만, 과거 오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하루 세 끼를 해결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살끼니가 있는지 없는지 부족해서 하루에 두 끼를 먹는 집도 시골에는 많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칠 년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사십 년 전이죠. 우리나라 해외 수출이 백억 달러였습니다. 사십 년이 흐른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는 오천오백오십오억 불입니다. 오가 네 개죠. 이 수치는 정확한 수치가 아니고 우리가 머릿속에 넣기 쉽게끔 숫자를 바꾼 겁니다. 이천십일 년도 정확하게 오천오백칠십팔억 불이죠. 오천오백칠십팔억 불을 외우기 힘드니까 오천오백오십오억 불이라고 기재를 했습니다. 사십 년 사이에 엄청나게 변화가 왔다는 것을 대변해 주죠. 세 번째, 마을리자입니다.
마을리자를 분석해보면 밭전 플러스 흙토입니다. 한자사랑의 풀이법입니다. 밭과 밭전이죠. 밭과 흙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마을이 형성된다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과거에는 밭농사가 위주죠. 벼농사는 사, 오천 년 전에 시작되었고 우리나라는 비씨 일 세기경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추정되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이겠죠. 그러면 삼천 년 전 그 이전에는 거의 밭농사를 이용했다는 것이고, 이 글자가 만들어졌을 때에는 아마 논농사가 없었을 확률이 높, 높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덜야자입니다. 마을리 플러스 아들자자처럼 생겼죠. 요 글자가 주다라는 뜻입니다. 줄여, 나 자신을 가리키는 나여. 마을에서 우리들에게 먹는 것을 공급하여 주는 것은 들판이다. 넓은 들판이다. 들이다. 해서 덜야자로 설명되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무료 카페 한자사랑 최원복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혹자는 굳이 한자 부수를 이용하여 파자 분석에 대해서 의문점을 제기하는 사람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어 단어도 어원을 이해하게 되면 일사천리 암기 기억 저장할 수 있다는 법을 잠시 설명하려고 합니다. 무브는 움직이다라는 뜻입니다. 무빙, 동사 플러스 아이엔지는 진행형이죠. 그래서 움직이다가 진행이 되니까 움직이는 또는 마음을 감동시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Promote, promote, 승진시키다, 장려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프로는 포워드, 앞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 앞으로 이동시키니까 계급사회에서는 승진시키는 것이고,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앞으로 계속 진행한다는 것은 그 일을 장려한다는 뜻입니다. 리모트, 시간적, 공간적을 re라는 뜻은 알이, re라는 뜻은 back, 뒤로, away, 분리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동하는 것을 뒤로 이동을 시키니까 관계가 멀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외딴 뜻을, 외딴이라는 뜻도 갖고 있고요. 네, moment는 순간, 찰나입니다. ment는 명사형으로서, 명사형 접미사서 움직인 그때니까 순간입니다. 그 순간을 말하는 겁니다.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게 되면 영어 어원 학습에 있어서 선풍을 일으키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habit, 습관, 버릇입니다. 변화를 한다는 거죠. 에이치에이브이가 에이치아이비 또는 에이비로 변화를 한다는 뜻입니다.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죠. 또 하나 보겠습니다. mort, 죽음입니다. death. 이게 변화를 하게 되면 모르트가 엠유알디로 변합니다. 고수가 아닌다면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메모, 기억하다는 뜻이죠. mindful, 마음에 새겨두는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변화하면은 member, 엠이엠비이알 이렇게 바뀝니다. 결론적으로